아, 오늘은 월악산에 왔습니다.
안 먹어봤지? 너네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한테 얘기 들었어? 집 얘기? 집 얘기 해봤어? 동생들이나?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이쪽에 조망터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데크길에서 조망터를 만들어 놨네요.
충주는 저쪽에 있나 보네.
네, 넘어가야 보여요.
멋있다.
어제 비 와서 좀 더 맑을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좀 흐리네.
하나 남았는데? 인천? 인천 마지막에 그 무슨 있어 도시 도시 구간. 아, 나 거기 거기만 빼고 안 갔어. 영봉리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좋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마땅히 치울게. 이거 있어.
아, 송계 삼거리고요. 저희가 원래 오늘 덕주사에서 올라오려고 그랬는데 덕주사 뒤에 공사라 폐쇄가 됐더라고요. 그래갖고 동창교 쪽으로 들머리를 변경해서 다시 산행을 했거든요. 이 공사 기간이 어, 팔월까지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전화번호 나와 있고요. 신륵사 삼거리. 아, 하늘. 이야, 어제 비 와서 그런지 구름이 어, 쉽게 끼어있네. 아니, 올라오는 걸 찍어야 되는데 한동안 못 찍었어. 여기 그 계단 올라오는 것도 되게 멋있는데. 아, 역시 좋다. 아, 영봉.
아, 까맣다네.
아, 날이 맑지는 않은데 그래도 view가 워낙 좋은 곳이라 예쁘네요.
다시 내려, 다시 올라가는 거야?
네.
이게 뭐야? 이상한 원래 붙었어. 밑에는 없는데 왜 위에가 있나?
왜 내려오라고 그러세요, 찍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영철아, 좀만 비켜봐.
내려가? 내려갈까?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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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도. 하나, 둘, 셋. 우와, 앞모습도야. 하나, 둘. 해주라고? 어, 내 걸로 해줘. 뭐 어줍대는데 괜찮아. 나 영 점 오.
아, 이게 내려가는 길이, 월악산은 여기 이렇게 내려갈 때가 정말 아찔하기도 하고 경치도 좋고, 아, 스릴도 있고, 아, 최고입니다 이게. 네, 손 한번 흔들어줘. 와, 길 엄청 좋아졌네.
예전에 안 이랬어요?
예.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좀 봐봐요, 여기. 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드론 안녕.
드론이요, 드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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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드론. 아, 아, 멋있다.
아하. 이 햇볕이 막 뜨거워진다.
아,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거야? 와, 계단이다.
계단, 계단이요?
아, 경치가 역시 월악산 날이 흐려도 끝내줍니다.
대장님 안 찍으세요? 찍어드려요?
아니 아니 아니. 계속 찍어야 돼. <laughs>
또 하랜다고 해. 이십 컷 찍었어, 이십 컷. 지금 또 찍으라고. 아, 진짜.
찍고 있다고.
아니, 근데 뭐 한다고 이걸 계속 찍어? <laughs> 미안, 납득이 안 가네. 그림자님도 마지막에 세 컷 나왔어.
아, 날이 조금 더 맑았으면 진짜 끝내줬을 건데.
근데 지금도 좋은 것 같아요.
아, 멋있죠. 조망은 최고죠, 여기.
저쪽에 약간 그림자 같이 나와서 멋있어요.
아,
그 산그림애님 닉, 닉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닉.
여기 저기 올라왔다가 뒤에 또 있어.
어, 그 끝이야. 뒤에 건 아무것도 아니야.
좋다 여기.
view가 여기 청풍호 때문에 여기 운해도 자주 끼거든.
아 그러니까 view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여기.
날씨만 살짝 더 좋았으면은.
그지? 맑은 날, 구름 예쁜 날은 진짜 멋있어.
음.
좀 많이 이렇게 올려도 봐봐, 나 땅이 많이 안 들어가야 돼.
천천히 사진 찍으면 거의 다 하산했는데. 맞잖아.
어?
거의 다 하산한 거 아니야?
저 뒤에 뒤에도 저 봉우리.
여기 봐, 여기 손 좀 흔들고 가, 여기 보고.
아이고, 아름다워.
아름다워요? 멘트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어, 아름다운데?
오, 죽인다. 여기 밑에 봐봐.
view가.
오.
구름 많아. 이거 구름이 너무 많네요, 아까.
아,
이게 여기 계단만 없으면은 시야봉이야?
아이, 시야봉은 여기로, 월악산을 시야봉에 어디다 들이대.
설악산은 다 저거야. 병풍이야 완전히. 옛날 산수화야, 산수화 다.
보덕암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그거 먹었어요. 아미노산? 되게 곱게 생겼는데 없었어요, 되게.
아, 내려가는 길이 이게 진짜 다이나믹하네. 이 구간 구간마다 지금 공사 준비 중인데요. 아마 이쪽 구간도 내년에 오시면 등로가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보덕암 내려가는 구간. 아, 길이 너무나 예쁩니다. 진짜
네. 여기 여기 어 여기 거기 여기 턱 있대요. 여기 거기 지금 방금 지나온 데.
여기서 올것 같아.
너무 내려오는 것도 힘든가? 뒷근육 풀리면 힘들 수 있죠. 바위가 아, 꼭 시루떡 바위 같이 생겼네.
애기야.
어, 아까 건 애기였어. 와, 희한하네. 바위가 어떻게. 와.
근데 그래도 산 잘 타신다. 찍어요 해야지 얼굴을 가리죠. 저기도 저기도 시간이 북한 생각이. 근데 나도 새벽산에 뛰는 게 좋더라고, 나도. 이렇게 늦게 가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보도감에 거의 다 와갑니다. 산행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언니들이 막 정말로.
아, 보덕암에 다 왔습니다. 보덕암은 안 올라갈 거고요. 이렇게 하산합니다. 아, 포장된 길 따라 수산교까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오늘 산행이 끝이 납니다. 앵두 엄청 탐스럽게 익었네. 아, 수산교 앞에 다 왔습니다. 오늘 산행이 이렇게 끝이 났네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